뿌뿌뿌뿌 뿌뿌뿌뿌. 오, 대박! 이런 것도 있어. 대박. 없는 게 좋아요. 하지 말까요? 어떻게 없애지? 그래도 이런 거 해보고 싶은데. 약간 덤디덤디 느낌 나지 않아요? 그쵸? 뭔가 덤디덤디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제 덤디덤디 같은 거 하나 찾아볼게요. 이런 느낌인가? 아닌가? 맞죠? 면으로 한번 해볼까요? 알았어요. 미아 언니. 너무 친구 같죠? 저는 원래 이거 진짜, 근데 요즘 저는 원래 언니한테 말 절대 안 놔요. 언니들. 동갑도 잘 말 못 놓고 동생도 말 못 놓는데 약간 말을 잘 원래 못 놓는 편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미아 언니한테 너무 좀 쉽게 나온 것 같아요. 너무 친구 같아서. 그리고 민니 언니 너무 착한 느낌? 너무 약간 이렇게 하면 무섭죠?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. 그러면 이렇게 있어도 안 되죠? 알겠어요. 그럼 이렇게 있어야겠다 그냥. 수진이는 말도 잘 들어주고 너무 친한 친구. 우기는 의리 있어요 정말로. 슈아는? 슈아도 의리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어렸을 때 제가 그냥 주인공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저 말고 다 약간 로봇 같은 건 줄 알아가지고 잘 되겠지. 나는 당연히 잘 되겠지. 이렇게 항상 생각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. 그 마음으로 저는 좀 포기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나는 어차피 내가 주인공이니까 올 거고. 이거 뭔지 알죠? 이 바보. 향을 무사해달라고요? 저 나이 많으면 말 안 놓고, 동갑도 잘 말 못 놓고 동생도 말 못 놓는데 되게 시원해. 시원해. 내가 오늘 진짜 알려줄게. 이거는 원래 알려주고 갈게. 딥티크 향수. 이거 맡게 해주고 싶어 지금. 이거 맡아봐. 이거 무슨 향이게? 시원해. 왜? 괜히 왜 물어봤어? 맡아봐 빨리.
이 몇 가 이런 거야. 34번가? 어, 맞아요! 아, 이거 아닌데요? 34번가가 아니라 제 거는 뚜껑이 검정색이에요. 찾았어요. 딥티크 생제르망 34번가 오드 뚜왈레. 그거예요, 여러분. 그거예요, 그거예요. 히. 뿅. 카운 느낌? 너무 약간 이렇게 하면 무섭죠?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. 이렇게 있어도 안 되죠? 알겠어요. 이렇게 있어야겠다, 그냥.